광명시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휴관했던 공공도서관을 일부 개방합니다. 운영을 재개하는 곳은 총 다섯 곳이라고 하는데요.
광명시는 지난 오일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휴관했던 공공도서관을 육 일부터 일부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. 운영을 재개하는 곳은 광명, 철산, 소하, 충현도서관 등 네 개 도서관과 한 개 작은 도서관 등 다섯 곳입니다. 마흔세 개 작은 도서관은 자율적으로 개방 시기를 결정합니다. 이번에 개방하는 도서관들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방역지침에 따라 자료실만 열어 도서 대출 반납과 회원증 발급 서비스만 하고 자료실 열람은 할 수 없습니다. 이용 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, 주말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. 광명시는 도서 대출 반납 서비스 재개에 따라 그동안 시민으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던 도서 배달 서비스는 사 일자로 종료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 권준호입니다.